네, 지금부터 MKS Monster8 보드를 이용해서 XYZ 움직이는 것을 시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10mm니까 1cm 단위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X축 움직입니다. 예, 그래서 맥시멈 <clears throat> 제로 좌표까지 이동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MKS 보드는 총 8축을 움직일 수 있지만 실제는 7축 정도밖에 움직이지 못합니다. 왜냐하면 Z축에서는 동시에 모터 두 개를 돌리기 때문에 하나는 의미가 없습니다. 자, 다시 여기에서 좌표 X좌표 0까지 왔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는 Y축으로 움직여 보겠습니다. 네, Y축으로도 지금 최대 제로 좌표까지 갈 수 있도록 한번 구동 중에 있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제 Z축 움직여 보겠습니다. 네, Z축으로도 최대값을 올려 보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MKS Monster8 초기 버전 시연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